다시 떨어진 거거든요. 네.
네.
흔한 현...
있으면 신경이 안 쓰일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네. 자, 뒤돌리기. 어, 그러네.
어, 좋아요.
네. 자, 자, 바로 네. 큐 들어갑니다. 자, 오, 네.
어, 어, 위험했.
돌리기를 짧게. 아, 조금 자, 어떻게 될까요?
자, 힘이, 힘이 됐어요.
네. 자, 올라 갑니다. 조금 들었고요. 찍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득점.
좋아요. 네.
네. 어, 네.
일단 최혜미 선수.
하이런 그리고 되돌아오기.
자, 회전이 직접 맞아야 돼요.
자, 자, 올라가면 올라가면서 또 득점.
직접. 오!
아슬아슬하게 득점을 붙여갑니다. 옆돌리기.
자, 각도가.
옆돌리기가 또.
아.